전 저녁으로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 이렇게 꾀꼬리 버섯을 넣고요. 아, 꾀꼬리 버섯의 향이 향기롭습니다. 자, 저는 숙주를 좋아합니다. 숙주를 좋아해서요, 숙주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먹을 겁니다. 됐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자, 맥주 오늘 한잔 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 명이나물 김치입니다. 명이나물 젓갈을 집어넣어서 김치를 만들어 갖고요. 라면 두 개에다 오늘 밥 말아 가지고 맥주 한잔 할 겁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게 산마늘 김치고요. 맛있어요. 산마늘 김치가 젓갈이 들어가 가지고요. 음. 음, 맛있다. 마무리는 찬밥이죠. 찬밥 말아가지고 명이나물 줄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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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산마늘 갖다가요, 명이나물로 이렇게 장아찌를 만들어 가지고요, 매콤하고, 예, 이렇게 만들어서요, 비닐로 꽁꽁 해가지고 이게 해가지고선 놓고선 보관해 놓고 먹을 때 하나씩 꺼내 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고기 먹을 때도 맛있고 어디에도 넣어도 다 맛있어요. 볶음밥 할 때도 맛있고 비빔면을 해 먹을 때도 이거 숭숭 썰어 넣어도 맛있고 다 맛있어요. 젓갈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하나 드릴게요. <laughs>